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샤오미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야생특집으로 왔는데 저 돼지 올라온다. 근데 가면 안 떴어요. 좀 올라오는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제 올해 19년 돼지해이잖아요. 그래서 좀 어때 좀 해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뭐가 달라졌는지 알아볼까요? 일단은 신년특집으로 준비되고요. 그리고 야생특집 신년 야생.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잠시 기다려주세요. 자, 미션이 생겼어요 이번에. 자, 여기 보세요. 신년특집 야생. 이제 보시면은 되게 좋아요. 보실래요? 네. 밑에도 이렇게 생겼고 위에도 이렇게 절벽도 가볼 거고요. 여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미션이 있어요. 이번 미션이 추가돼가지고 미션 해보겠습니다. 어려움이요. 자, 어려움, 난이도 어려움이고요. 1시간 동안, 아, 진짜 어려운 건데. 자, 지금 현재 이거를 만들라고 하네요. 저는 집어넣고 가겠습니다. 다 집어넣어야지. 이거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Let's go. 이렇게 다이어트 힘든데. 자, 엘리베이터. 자, 이 밑에 내려가는데 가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일단 나무가 근처에 이렇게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하자 합니다.
찾았다. 일단은 다이아검을 만든 아까 미션도 있었고, 1시간 동안 있었는데, 이건 언제 할 거냐면은 한 5일차? 5일차쯤? 5일차쯤에 할게요. 미션을 시작할게요. 지금은 이제 생존을 위해서 뭔가 도구나 이런 걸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처음부터 미션 하면은 너무 힘들어요. 일단 지금 나무가 중요해요. 이제 마인크래프트를 잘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 마인크래프트는 나무가 생명입니다. 자, 어쨌든 좋아요. 자, 일단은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만들었으면 작업대가 만들어지고요. 작업대가 만들어지고요. 잠시만, 여러분들 작업대는 예, 했어요. 잠시만요. 네, 기본으로 이제 이제 5일날 5주 5일차에 사실은 이제 미션을 시작해야 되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남판제 20대 그리고 작업대가 있어요. 그래서 갑시다. 첫날은 여기서 불을 살게요. 그럼 잠시만요. 작업대를 쳐가지고 짠, 예, 해야 좀 있죠.
지금 난이도가 보통인가? 잠시만요. 평화로움이네. 진짜 할 거예요. 아직까지. 이제 한 5일차부터인가 3일차부터 아마 어려워질 거예요. 보통은 이제 좀비이지. 지금 좀비가 없잖아요. 아무도 안 나타나요. 밤인데도. 그러니까 지금 일단 이제 이 주변에 양이 있어요. 양을 잡아야 돼. 양을 잡아야 돼. 양이 근처에 있다. 양이다. 양이 이 야생 양을 잡고자. 잠재력 양생이 얘라 잠자자. 자, 비비며 오, 다 열었죠. 열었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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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 뭐, 아, 예, 예, 일로와, 예. 오케이. 지금 현재 잘 수 있는 공간은 여기서 하보겠습니다. 좀 더 내려오네. 아니야. 지금은 침대를
리스폰 지역 설정.
여기서 지금 보이는 이거 다, 네. 자, 찾았죠. 이제 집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나중에 이제 좀비 이제 보통 이제 난이도가 업되면은 좀비가 나타날 건데 좀비를 피하면 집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집을 근데 내가 땅굴 받는 걸 내 기억이 안 나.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안 나서 잠시만요. 여기였나요? 오, 찾았다. 아, 이쪽 그냥 이쪽에서 하겠습니다.